자, 그 다음 넘어가서 표본 평, 모평균의 추정 봅시다. 요게 사실 새로 들어온 단원이거든, 애들. 너희는 안 들어가니까. 자, 모평균의 추정 보자. 자, 다시 갈게요. 우리가 여기에서 이때까지 모집단이 있었잖아. 방금까지는 여기에서 뭐 했어? 추출했지. 그래서 표본이 나왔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에 뭐 총 n개가 있다 치면 저 엑스엔개 이렇게 됐지. 이제 반대로 야를 추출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었다면 이제는 추출한 거 가지고 모집단이 대충 어떻게 되는지 예측을 할 거야. 그래서 추정을 할 거야. 이제 요거를 배웁니다. 모평균의 추정. 이제 반대로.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야. 사실 우리 추정은 이때까지 살면서 많이 봤어. 대통령 선거도 아까 얘기했던 사전조사 이것도 마찬가지. 출입구조사 이것도 봐봐. 내가 대구에서 만약에 대구에서 조사를 했어. 우리가 대한민국의 모든 전 지역을 다 조사해야 될 거 아니야. 대통령 조사를 하면. 그럼 예를 들어서 대구에서 만약에 조사를 했으면 기호 몇 번이 나오, 많이 나올까?
이 번.
<laughs> 올해 같은, 이번 같은 경우에 이 번이 많이 나왔겠죠. 당연히. 근데 만약에 광주에서 했으면 일 번이 압도적이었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요렇게 예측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거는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진 거야? 안 이루어진 거야? 안 이루어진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죠? 요렇게 예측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뭐냐면 이제 신뢰도라는 걸 배울 겁니다. 신뢰 구간. 우리가 신문이나 뉴스를 찾아, 찾아보면 뭐 신뢰 구간 몇 퍼센트를 따른다 이게 딱 되어 있을 거야. 나중에 오늘 집에 가서 한번 봐봐봐. 신뢰 구간 몇 퍼센트를 따른다 이렇게 주, 주어져 있을 거야. 자, 그러면 뭐냐면 정규분포 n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이미 추출할 때 표본 평균 x바의 값이 small x바면, 그냥 x바라고 읽을게. x바면 이 값을 이거라고 그냥 주어진 겁니다. 이거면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은, 그러니까 야의 평균, 여기에서 이 평균 있지, 야를 가지고 이 모평균을 추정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생각해봐. 아까도 얘기했듯이 일 학년 일 반, 일 학년 이 반, 일 학년 삼 반부터 일 학년 십 반까지 있는데 내가 일 학년 일 반을 가지고 이 전체 평균을 추정을 해야 돼. 근데 정확해, 안 정확해? 안 정확하지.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일 학년 일 반 평균이 삼십 점이야. 아, 그러면 대충 삼십 점 근방에 있겠다라고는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해가죠? 요렇게 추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범위가 나오는 거야. 정확히 예측을 못 하잖아. 쌤 말 이해 가니? 대충 여기와 여기까지는 있겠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신뢰, 이거런 거 뭐 신뢰 구간이라고 하는데, 자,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요런 식이 만들어지고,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은 요런 식이 만들어지는 건데, 요거는 외우는 거 아닙니다. 자, 쌤이 설명 한번 해줄게. 자, 그래서 밑에 한번 볼게. 자, 모평균에 대한 신뢰 구간을 구할 때 모표준 편차가 안 좋아지는 게 있어. 근데 잘 봐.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뽑는 개수가 진짜 많이 커. 그럼 예를 들어 전체 자료가 백 개야. 근데 백 개를 다 뽑으면 뭔데? 거의 모집단하고 완전 똑같잖아. 근데 백 개를 다 뽑지 말고 그냥 백 개 근방인 거. 뭐 팔십 개, 구십 개, 뭐 칠십 개를 뽑으면 모집단의 그 모집단의 자료와 표본의 자료의 값이 거의 비슷해지잖아. 이해가죠? 정확도가 높아지잖아. 맞지? 그래서 n이 충분히 크면 표본 표준 편차의 값은 모표준 편차와 큰 차이가 없으므로 모표준 편차 대신에 표준 편차, 모, 표본 표준 편차의 값을 사용합니다. 이해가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 봐봐. n이 엄청 크잖아. 맞지? 그럼 모표준 편차와 표본 표준 편차랑 같다 해서 풀면 돼. 그래서 문제에서 모표준 편차가 안 주어지는 경우가 있고 표본 표준 편차가 주어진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거는 그냥 두 개 같다라고 하고 문제 풀면 됩니다. 여기까지 깊게 들어가지 말고. 너무 어려워. 그러면. 알겠죠? 자, 넘어갈게요. 자, 쌤이 그러면 이제 증명 한번 해줄게. 설명이 있는데 요거 긴 거를 쌤이 설-, 증명 한번 해줄게. 자, x가 m 정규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라. 그럼 여기에서 내가 n개를 추출했다 칠게. 그러면 x반 어떻게 돼? m, 얼마? 루트 n분의 얼마가 돼? 시그마 이렇게 되지. 이해가죠? 자, 그러면 이때 잘 봐.
마이너스 일 점 구육에서부터 일 점 구육까지가 확률이 영 점 구오라고 보통 주어지거든? 보통 주어지거든, 이거. 근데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 쌤이 이때 유도해 주는 거야. 왜 신뢰구간이 이렇게 나오는지. 책 보지 말고. 그러면 다시 반대로 갈게요. 자, 야가 지금 Z가 뭐냐면 X바에서 M 뺀 거에다가 뭐 해줘? 루트 n분의 시그마지. 괜찮니, 이까지? 그럼 양변에 이거 곱해. 그러면 이해가지? 그 다음에 양변에 뭐냐면 X바를 뺍니다. X바를 빼면 괜찮니? 그 다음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할 겁니다. 곱하면 부등호가 반대로 되지. 그러면 여기 플러스가 되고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 이해가지? 자, 그래서 쌤이 이렇게 적을게. 그냥 보기 편하게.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여기 플러스가 되겠지. 여기에 마이너스. 괜찮니? 아, 그러면 잘 봐. 우리가 평균이, 우리가 지금 뭐라 했냐면 평, 모평균이 요거와 요거 사이일 확률이 얼마라는 거야? 영 점 구오라는 거잖아. 즉, 이거 몇 퍼센트야? 구십오 퍼센트지. 이해가죠? 그래서 문제 이렇게 나와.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를 따른다. 모평균이 신뢰도 오십 퍼센트, 여기 적혀있죠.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이라고 한다. 그러면 M이 구십오 퍼센트를 따르려면 M은 요거와 요거 사이에 있다. 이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가니? 구십오 퍼센트가 되려면 모평균의 신뢰 구간, 신뢰도를 구십오 퍼센트 따른다라고 하면 모평균은 표본평균에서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크거나 같고, 표본평균에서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더한 거보다 작거나 같다. 요 사이쯤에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 이제 외우는 거 아닙니다.
이거 해석하는 방법 알려줄게. 음, 알파 퍼센트. 자, 이렇게 할게. 알파 퍼센트가 됐지? 야가 어떻게 돼? 퍼센트가 영 점? 아, 어떻게 할까? 네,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할게. 구십오 퍼센트를 따른다라고 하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라면 이렇게 나와. P 영에서부터 Z가 뭐 알파까지 영 점 사칠오. 자, 그 다음에 P 마이너스 알파에서부터 알파까지 영 점 구오. 알파까지 영 점 구오. 자, 요거의 세 개 표현이 나오면 이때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은, 자, 볼게요. 어떻게 한다 했어? 표본 평균에서 어 빼. 일 점 구육이지. 근데 여기에서 일 점 구육이 주어졌잖아. 근데 일 점 구육 외우지 말라는 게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어. 일 점 구육 대신에 이가 주어질 수도 있어. 문제만 달라. 그래서 여기에서 알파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크거나 같고, 표본 평균에서 알파 곱하기 루트 n분의 얼마? 시그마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신뢰 구간의 길이. 길이는 여기에서 야를 뭐 하면 돼? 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알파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주 나온 용어 정리만 하나만 더 할게. 자, 또 뭐 나오냐면 모평균과 표본 평균의 차. 자, 이거는 우리가 차라는 건 항상 뭐, 무슨 값이야? 양의 값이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씁니다. 모평균과 표본평균의 차니까 요렇게. 이해가죠? 자, 요거는 좀 이따 적고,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안 어렵습니다. 이 내용 설명이 좀 이해가 안 되고 어려워서까지 공식만 외워줘도 상관이 없어. 자, 볼래?
음. 자, 여기서 보면 요거 잠깐 보자. 자, 참고 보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의 의미인데, 우리가 지금 정규분포 곡선을 보면 요렇게 돼 있으면서 야가 평균이잖아. 제일 따분해 사실 이, 이 단원이. 자, 그러면 우리가 n개를 추출하는데 어떤 것을 추출할 때마다 표본 평균이 달라지는 거 이해가지? 일 번, 우리가 우리 반 평균을 매기는데 일 번부터 십 번을 뽑는 거랑 이십 번부터 삼십 번을 뽑는 거랑 평균 어떻게 돼? 다르잖아. 맞죠? <laughs> 그래서 달라지고 그거에 따라 신뢰 구간도 달라지는데, 잘 보면 우리가 뽑은 거에, 자, 여기 보면 이 그림 볼게. 내가 총 우리 반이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다 칠게. 그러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평균이 요쪽에 있고 요쪽에 있고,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평균 여기 있어. 점 찍힌 거 보이지? 빨간색 점. 그 다음에 삼십 번, 삼십일 번부터, 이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평균 여기 있어. 맞잖아. 그 다음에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평균이 여기 있어. 점들 보여? 됐지? 자, 그때 우리는 평균이, 전 반전체 평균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평균보다 어떻게 돼? 크고, 야보다도 크고, 야보단 작고, 야보단 작지. 요거 이해가? 됐지? 자, 그때, 그때 모평균 M을 포함하지만 X, 봐봐. 여기에서는 모평균을 포함해 안 해? 이 구간, 신뢰 구간에서는. 이 구간에서는. 안 하지. 야는 이 구간 안에 하지. 야는 하고 야도 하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M을 일, 이, 삼은 신뢰 구간은 모평균 M을 포함하지만 엑스 사일 때는 신뢰 구간은 M을 포함하지 않는다. 이와 같이 표본 평균의 값에 따라서 신뢰 구간 모평균 M이 포함될 수도 있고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구간이라는 것은 모집단으로부터 크기가 N인 표본 임의 추출하여 신뢰 구간을 구하는 일을 반복할 때 구한 신뢰 구간 중 구십오 퍼센트는 M을 포함한다라는 거야. 잘 봐. 다시. 우리가 무수히 많은 반복을 했어. 근데 내가 뽑은 것들이 평균이 무조건 이 안에 들어간다는 보장 없잖아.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반 평균이 오십 점이야. 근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점수대가 다 십몇 점대야. 그러면 반평균이 삼십 점이면, 오십 점이면 야들 열 명 뽑았을 때 이 야가 범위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지. 근데 내가 무수히 많은 반복을 했어. 그러면 일 번, 일 번부터 십 번이 아니라 일 번, 십이 번, 십오 번, 삼십 번, 이 번 이렇게 뽑았을 때, 그럼 이 평균을 구했을 때 이 평균이 어떻게 해? 모평균이 들어간다라는 거야. 근데 이게 몇 번 중에 몇 번이 되냐면 네 번 중에 구십오 퍼센트라는 거니까 거의 백 번 중에서 몇 번? 구십오 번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이해가죠? 그래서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를 따른다면 백 번 중에 몇 번? 구십구 번이 들어가니까 좀 더 더 믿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신문 기사나 뉴스 한번 찾아봐봐. 신뢰도 몇 퍼센트를 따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해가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용어 정리니까 넘어가고 문제 풀자. 오늘 이거 마무리 해야 되니까. 요것도 아까 설명했고, 길이. 자, 그러면 잘 봐. 여기서 또 할 게 있어. 요거는 좀 더 적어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가 신뢰 구간이 보면 표본의 크기가 일정하대. 그러면 봐봐. 야들아. 여기에서 두 가지 갈래길이 나오는데 n이 일정하고 n의 크기는 똑같아. 근데 뭐만 바뀌냐면 신뢰도가, 신뢰도가 높아지면, 신뢰도가 높아진다라는 거는 알파 값이 커진다라는 거지. 구십오 퍼센트가 더 믿을 만해, 구십구 퍼센트가 더 믿을 만해. 구십구 퍼센트가 더 믿을 만하지. 그러면 야가 더 크다라는 거는 요거의 크, 요거의 값이 어떻게 돼? 야는 고정이지, 분모가. 근데 알파가 더 커진다라는 건 어떻게 돼? 더 값이 어떻게 돼? 커진다라는 거지. 그럼 길이가 어떻게 돼? 길어진다라는 거지. 그래서 야는 길어진다. 근데 반대로 요번에는 알파가 일정이야. 그냥 즉 똑같이 신뢰도는 구십오 퍼센트 또는 구십구 퍼센트 똑같아. 근데 표본의 크기가 달라져. 자, 표본의 크기가 달라져. 그럼 여기에서 일정하고, 자, n이 커지면 어떻게 될까? 길이가 어떻게 돼? 줄어들지. 이해가죠? 됐지? n이 커버리면 신뢰도 구간의 길이 어떻게 돼? 짧, 짧아지겠지. 그래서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시고. 자, 넘어갈게요. 문제 보자.
자, 어느 공장에 생산되는 건전지의 수명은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하는데, 자, 생산된 건전지 백 개를 이미 추출하여 수명을 조사하였더니 평균이 얼마고? 자, 백 개를 이미 추출해서 조사했어. 그럼 잘 봐. 여기서 뭐 의미하는지 봐봐. N이 몇 개인데? N이 백이지. 근데 백 개를 추출해서 조사한 거의 평균입니다. 그럼 뭐가 돼? X바가 얼마라는 거야? 천이라는 거지. 문제 잘 이해해야 돼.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오십 시간이야. 그러면 표준 편차가 얼마다? 오십 시간. 근데 이게 모표준 편차야? 아니면 표본 표준 편차야? 그렇지. 표준 표준 편차지. 근데 아까 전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돼 있지. 모평균의 신뢰구간 구할 때 모표준 편차를 모르는 경우가 많다. 여기서 모표준 편차 주어진 게 아니라 표본 표준 편차가 주어진 거잖아. 뽑은 것들의 표준 편차. 근데 n이 충분히 크면 표본 표준 편차의 값은 모표준 편차와 차이가 없으므로, 거의 없으므로 그냥 같다 해서 풀자 했지. 이해가죠? 그래서 이거는 표준, 표준, 표본, 표준 편차지만 모표준 편차랑 같다라고 생각해서 문제 풀면 돼. 그냥 의심 없이 그냥 풀면 상관없어. 됐지? 자, 넘어가서. 자, 그러면 야, 오십 시간이고 따라서 이 공장되는, 이 공장에서 생산되는 건전지의 수명의 평균, 그냥 전체 평균이죠. 전체 평균, 전체 평균의 신뢰 구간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 그러면 잘 봐. 신뢰 구간 공식 뭐였어? 자, 뭐에서? 천에서 빼기. 자, 구십오 퍼센트니까 영 점 구오, 일 점 구육 돼 있지? 야를 써야 돼. 쌤이 해석 방법 알려줬잖아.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 얼마야? 백, 시그마 얼만데? 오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천에다가 플러스 일 점 구육에다가 루트 얼마? 백분의 얼마? 오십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거야. 계산만 하면 돼. 그게 공식만 하면 다 풀려. 그래서 앞에 거 내가 설명하려고 막 했지만은 이해 못하더라도 문제 푸는 데는 크게 의미 없습니다. 진짜 공식만 하면 돼. 자, 이 번은 구십구 퍼센트지. 주어져 있잖아. 그러면 야 대신에 얼마 대입하면 돼? 이 점 오팔 대입하면 끝이야. 이거 대신에.
그래서 소수점 계산 잘 해줘야 돼. 이해가지? 자, 넘어갈게요. 자, 요거 신뢰 구간의 길이. 자, 문제에서 보면 어느 공장에 생산되는 제품의 무게는 표준 편차가 얼마? 십인 정규분포를 따른다. 요번에는 뭐 표준 편차 주어졌잖아. 공산되는 생산 제품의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무게는 표준 편차. 이렇게 문제 이해도 좀 해줘야겠죠. 됐지? 자, 그 다음 야, 십이야. 정규분포를 따른대. 그럼 일단 시그마는 십이야. 적어, 이렇게. 몇 개 추출했대? N개. N개를 이미 추출하여 제품의 무게 평균이 M을 신뢰 구간 구십오 퍼센트 추정한대. 그럼 신뢰 구간에, 신뢰 구간이 이렇게 된대. 그럼 베타 빼기 알파가 뭔데? 신뢰 구간의 길이잖아. 아까 저기 했던 거. 베타 빼기 알파. 그러면 끝. 이 곱하기 K가 얼만데? 몇 퍼센트래? 구십오 퍼센트래. 그럼 영 점 구오 있는 거 보자고. 그러니까 일 점 구육 되겠네. 그래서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 분의 얼마? 시그마잖아. 얼마야? 십. 야가 얼마 이야? 일 점 사이야. 계산만 해주면 돼. 그래서 이거 곱할 때 루트 n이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십 분의 얼마? 일 점 사. 그래서 계산해서 제곱한 다음에 자연수니까 최소값 구해주면 되겠지? 계산 안 할게요. 자, 넘어갈게. 어, 나왔다. 모평균과 표본평균의 차 뭐야? 아까 맨 밑에 적혀있죠, 여기? 자, 볼게요. 자, 표준편차가 얼마래? 영 점 사래. 그 다음에 모집단의 평균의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대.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한대. 그때 모평균과 표본평균의 차가 영 점 영일 이하야. 영 점 영일 이하야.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 내가 우리가 지금 구십오 퍼센트 추정한다 했잖아. 그럼 볼게. 이까지, 책 이까지 똑같지, 문제. 다르나? 달라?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같아요.
자, 그러면, 자, 한번 해볼게. 자, 신뢰구간 구해보자. 신뢰구간 어떻게 구해? X바에서 빼기 뭐 해줘? 구십오 퍼센트잖아. K가 뭔데, 창호야? 일 점 구육 맞지?
루트 n분의 시그마가 얼마인데 영 점 사 이상 x바에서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영 점 사. 이해 가니? 자, 안 된다. 해석 방법 알려줬잖아. 구십오 퍼센트일 때 영 점 구오가 나와야 되는 이때 일 점 구육이 아니라 뭔데? 이잖아. 그래서 외우지 말라는 거야.
이 책대로 하신 줄 알았어요.
아, 이 책엔 일 점 구육 돼 있어. 어. 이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일 점 구육이 아니라 얼마가 돼야 된다? 이가 돼야 된다. 외우면 안 돼, 절대로. 학교쌤이 착하면 일 점 구육 대신에 이로 주어질 거야. 왜냐하면 계산하기 편하게. 근데 학교쌤 좀 약았으면, 약한 게 아니지. 그냥 원래대로 냈으면 소수점 계산 좀 빡세게 해야 돼. 그래서 외우지 말라는 거야. 해석 방법 적어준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차니까 여기에서 x바를 뺄 거야. 그러면 엠 마이너스 x바는 야 빼지니까 루트 n분의 얼마가 돼? 영 점 팔보다는 크거 나왔고 루트 n분의 마이너스 영 점 팔보다는 크거 나왔고 루트 n분의 영 점 팔보다는 작거 나왔지. 그러면 이거는 절대값 n 마이너스 x바가 루트 n분의 영 점 팔. 요거 이해 가니? 이해가죠? 그러면 야차가 얼마 이하가 돼야 돼? 영 점 영일 이하가 돼야 되지. 그러면 야가 어떻게 돼야 돼? 영 점 영일보다는 작거나 같으면 되지. 야가 야보다 작거나 같은데 야가 야보다 작거나 같으면 당연히 되잖아. 따라서 요거 풀면, 자, 풀게. 루트 n분의 영 점 팔은 영 점 영일. 그래서 곱해서 루트 n은 영 점 영일 분의 영 점 팔이니까 야는 얼마가 돼? 팔십이지. 맞나? 계산 잘못했나?
아니.
맞죠? 따라서 n은 얼마보다? 육천사백보다 커 나왔다. 그래서 정답은 육천사백이 되는 것이 최소값. 이해가죠? 그래서 요거만 좀 적어라.